이수욱의 생각의 이수욱입니다. 오늘은 그 앨빈 토플러에 대해서 이제 한번 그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어, 부의 미래입니다. 아, 부의 미래는 그가 아, 천구백칠십 년도, 천구백구십 년도, 어, 이런 걸 통해서, 어, 미래 쇼크라든가 제삼의 물결이라든가 그 다음에 아, 아, power shift, 어, 권력 이동을 쓰고 그 후에 이제 그가 이제 마지막으로, 어, 남긴, 어, 집대성한 책이 바로 이 부의 미래라고 봐야 되는데요. 지식 기반 사회에서의 어떤 그런 그 세계의 그 모랄이라든가, 아, 행동 양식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자세하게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그 중에도 앨빈 토플러는 워낙 그, 어, 넓은 광범위한 그런 연구력을 자랑합니다. 사실 앨빈 토플러가 가졌던 직업군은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배관공도 했었고 무슨 뭐, 어, 어, 저기 저 마케팅도 했었고 영업 그것도 했었고 뭐 접시 닦기도 했고 뭐 별의별 걸 별의별 직업을 다 전전했는데, 그렇게 하면서 그 직업군에 대한 그 관찰력과, 아, 수집력, 그다음 그리고는 그 분석해서, 어, 집대성한 것들이 하나 하나 이렇게 책으로 이어졌는데, 에, 어떻게 보면은 그러한 그 직업군에 대한 공부를, 어, 이어서 하다 보니까 value chain 됐었고, 그것을 시대 정신과 이렇게 관통시키다 보니까 아, 미래를 내다보는 그 석학 그 반열에 올라섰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가 이제 이, 어, 부의 미래에서, 어, 어, 이제 이 한반도에 대해서 언급한 내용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어쩌면은 그, 그는, 어, 이렇게 어, 예리하게 과학적 추론을 통해서 미래를 예측하는 그런 그 기법을 많이 썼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시간을 둘러싼 충돌이라는 부분인데, 북한과 남한이 지금 이렇게 대치해 있지 않습니까? 물론 거기에 지금 미국까지도 이제 이렇게, 에, 트럼프까지도 들어와 이렇게 같이, 어, 어, 이렇게 뭐라 그럴까, 섞여서 돌아가고 있는데요. 북한이 여러 제안을 내놨다가 철회하고 협상 상대를 비난하며 참여를 거부했다가 다시 협상 테이블로 나와서 또 다른 지연 전술만 반복하는 이유가 바로 시간 때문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어떤 시간에, 에, 시간에 따라서, 어, 북한은, 어, 김정은은, 어, 시간을 벌어서 자기들이 가지고 가져야 하는 그런 이니셔티브를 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많은 사람이 더 이상 북한을 위협으로 간주하지 않으며 궁극적인 남북 통일을 기대하지도 않는다. 아, 이런 이제 그 남, 북, 대한민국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 이제 뒷장에 아주 중요한 통찰이 되어 있, 통찰 내용이 있습니다. 어, 변화에 민감한 한국의 젊은이들은 평균적으로 십육 개월마다 한 번씩 자신의 단말기를 교체하여, 십육 개월도 아닙니다. 지금 이게 빌 게이츠가 썼던 이 당시만 해도 십육 개월 주기로 우리가 스마트폰을 바꾸는데 지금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 년, 일 년은 뭡니까? 어, 십이 개월이 아니라 육 개월마다도 바꾸는 그런 그 얼리 어답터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속도와 이런 시간을 압축하는 사람들과 북한식의 시간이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지연돼 있는 시간, 이런 것들의 에, 문명의 충돌이 일어나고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따, 따라서 그런 시간의 충돌은 결국에는 그 양쪽, 양쪽 지도자 간의 그런 어떤 성향이라든가, 아, 접근하는 방식이 판이하게 다르다는 겁니다. 우리 이런 걸 많이 봤을 겁니다. 판문점에서 만나는 정상이라든가 또는 트럼프와 김정은이 만나는 것을 보고 당장 무슨 일이 일어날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 꿈을 깬 것이 바로 작금의 현상이라고 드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 냉철하게 분석할 것은 분석하고, 어, 접근할 것은 접근해야 된다는 것이 바로 이 앨빈 토플러가 전해준 어떤 그 인사이트였습니다. 앨빈 토플러는 그렇게 쉽게 에, 무언가 다, 다, 다다르지 않을 것이다라고 내다봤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어떤 그, 어, 남북 협력을 추진하거나 또는 그 트럼프가 이야기하고 있는, 어, 미북 회담이라든가 북미 회담에 있어서 얻을 것은 없고 그 다음에 조일 것은 조여야, 조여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아, 이들의 느린, 도, 느린 동작에 잘못하면은 말려들어서 같이 그, 어, 이렇게 굴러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앨빈 토플러가 전해준 어떤 그, 어, 어, 지식 기반 사회에서의 어떤 국가 또는 그 조직, 그 다음에 개인이 살아가야 될 길에 대한, 어, 인사이트를 전해드렸습니다. 이수욱의 생각입니다. 고맙습니다.